과천시에는 사기막골이란 곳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흙으로 빚은 사기를 제작했던 마을이란 뜻인데요. 조선시대 때 백자 요지였던 이곳을 민속예술과 놀이로 세상에 알리기 위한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사기막골 도요놀이를 이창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과천 중앙공원에 모인 30여 명의 출연자들. 고사를 지내는 것으로 사기막골 도요놀이를 시작합니다. 채취한 흙을 물과 섞어 이물질을 제거하고 채망으로 걸러냅니다. 반죽된 흙을 매질과 발로 기포를 뺀 뒤에는 볏짚으로 바람을 일으켜 반죽을 말립니다. 물레로 빚은 도자기에 유약을 발라 가마터로 나르는 것으로 25분의 사기막골 도요놀이는 끝납니다. 이 작품은 과천민속예술단에서 만든 민속예술 작품입니다. 과천시 문원동의 사기막골에서는 백자를 빚었던 가마터가 여러 개 발견됐는데 이를 바탕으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과천 향토사지를 보니까 실제로 지역 명칭도 과천 사기막골이 있거든요. 그 사기막골에서 옛날에 그 사기가 많이 나온 그런 가마터가 과천 곳곳에서 발견이 되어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었고, 향토사 자료를 근거로 해서 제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기막골 도요놀이는 오래전 도자기를 빚는 과정을 재현하는 형태로 구성했습니다. 세종실록 지리지에 1500년대에 백자 도요지가 없어졌다는 기록만 남은 만큼 당시의 상황을 연상해 연출한 겁니다.
만드는 과정, 실제 채토하는 과정, 수비하는 과정, 물레하는 과정, 흙 말리는 건조 작업, 유약 만들기 이런 부분들을 요약해서 조금씩 담았습니다.
과천문화원은 사기막골 도요놀이를 지역 문화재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부족한 점은 계속 수정하고 놀이를 계승할 수 있도록 전승자도 찾아나갈 계획입니다.
좀 더 재미있고 또 옛날 놀이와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제 이제 문화원에서는 현재 그 전래놀이가 세 가지, 무등답게놀이, 그다음에 나무꾼놀이, 또 사기막 도요놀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전수를 못 시켜서 앞으로 고민인데 40대, 50대에서 전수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 단장님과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역사적 공간을 알리기 위한 사기막골 도요놀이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경기도 문화원 연합회가 주관하는 경기도 민속예술제에 참가했습니다. 결과는 12월 중에 나올 예정입니다. Btv뉴스 이창호입니다.